오늘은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바로 삼성에서 처음으로 공개한 이천이십육 년형 픽업트럭 SM 픽업트럭입니다. 이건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자동차 산업 전체를 흔들어 놓을 만한 혁신적인 변화의 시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후면에는 강렬한 SAMSUNG 로고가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으며 LED 라이트 바가 트럭의 전체 너비를 가로지르며 미래적인 감각을 더해줍니다. 테일램프는 고유의 Z 모양 디자인으로 강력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와이드 바디 스타일과 두툼한 타이어는 험로에서도 안정감을 주며 스포츠카 못지않은 파워풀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말 그대로 혁명입니다. 그릴은 마치 하나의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처럼 보이며 삼성 특유의 미니멀한 디자인 철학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LED 헤드램프는 날카롭게 잘려나간 칼날처럼 강렬하고 주행 중에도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체적으로 미래지향적이고 전기차 감성이 물씬 느껴집니다. 실내 인테리어도 놀라움을 금치 못하게 합니다. 풀 디지털 계기판, 와이드 터치스크린, 삼성 갤럭시 생태계와 완벽하게 연동되는 스마트 기능들까지 탑재되어 있어 차량 내부는 마치 하나의 모바일 스마트 환경 같다는 느낌을 줍니다. 음성 제어, 에이아이 기반 내비게이션, 실시간 클라우드 연동 서비스 등은 운전의 편의성과 즐거움을 극대화해줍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심장부, 바로 성능입니다. 백 퍼센트 전기 구동 시스템을 채택했으며 최대 출력은 칠백 마력에 달하고 제로백은 사 점 이 초, 완전 충전 후 주행거리는 무려 칠백이십 킬로미터입니다. 이는 단순한 픽업트럭의 범주를 넘는 수준입니다. 강력한 토크와 빠른 반응 속도는 어떠한 도로 조건에서도 탁월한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오프로드 주행을 위한 다양한 모드가 탑재되어 있고 삼성만의 전자제어 서스펜션 시스템은 지형에 따라 즉각적으로 차고를 조절합니다. 이 기능은 산악 지형이나 비포장도로에서도 안정적이고 편안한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 외에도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 삼백육십 도 카메라 뷰, 긴급 제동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후진 기능 등 첨단 기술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 앱으로 원격 시동, 주차, 충전 상태 확인이 가능해 스마트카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삼성 SM 픽업트럭 이천이십육은 단순한 차량을 넘어서 하나의 스마트 모빌리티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성의 기술력과 디자인, 그리고 사용자 중심 철학이 총집결된 결과물입니다. 지금까지 카리뷰즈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차량의 실제 주행 테스트와 비교 시승 리뷰를 보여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삼성의 첫 픽업트럭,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